켰슈?
네.
아, 그렇게 좀 집중해서 얼굴 딱 나오고 이제 템포 있게.
잘 나옵니다.
응?
완벽하게.
<clears throat> 자, 자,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크리스마스인데도 전국에서 정말 학생 때 담배나 피고 공부도 안 할 것 같은 그런 동생들이 뭐 적어. 또 눈도 톨방톨방해. 내가 뭐 실수하나. 응? 정말 좋은 강의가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 강의는 내가 처음으로 처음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저기거든. 어? 다음 여기 증시를 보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내가 한번 하는 거예요. 여기 내려봐. 이렇게 내려서 여기 관리 종목 한번 눌러봐. 코스피 관리 종목이야. 코스피 관리 종목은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삼십 개 정도 됩니다. 삼십, 코스피에서 삼십 개 종목이 현재 관리 종목이야. 이 관리 종목은 거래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그리고 여기 보면 코, 코아스란 종목은 거래가 되고 있는데 기업, 공시 의무 위반. 공시를, 허위 공시를 내면 뭐 이거 뭐 벌점이 있어요. 이십 점인가 뭐 이렇게 점수가. 그래서 거래는 되는데 공시 위반. 그럼 이런 거 보면 반기 검토 의견 거절. 이건, 이것도 반기 공시 의견 거절인데 이건 정지고 이거는 실제 거래가 되고 있는 거야. 요거는 자본잠식 거래 안 돼. 회생 절차 개시 신청. 이런 거 하면 감사 의견 거절. 금양 공시 의무 위반. 반기금 뭐 응? 감사 의견 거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이유. 여기 코스닥 눌러. 코, 여기 코스피잖아요. 여기 코스닥 눌러봐. 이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이게 몇 개냐면 쭉 내려봐.
엄청.
하나, 이게 하나에 이 한 섹터에 이게 삼십 개야. 두 개니까 육십 개죠. 세 개째니까 이게 한 팔십 개가 돼. 이 번 눌러봐, 이거. 자, 여기 보면 셀루메드라고 이게 셀루메드가 상한가를 갔어요. 그런데 어제 코스닥 코스피 지수 증권사 딱 넣어서 상한가 조사했더니 셀루메드가 없어. 상한가 종목이 없어. 그 이, 없는 이유는 뭐냐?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거기에 데이터를 올리지 않은 거야. 그 다음에 어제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더라고. 근데 내가 상위, 상승률 상위, 상한가 종목 눌렀더니 피플바이오도 없어. 그럼 피플바이오는 뭐냐? 위험 종목이야. 그러니까 환기, 환기.
아니.
환기 종목, 관심 관리 종목 이런 것들은 상한가 하한가 이런 거에 섹터가 안 잡혀. 자, 여기 우리나라 코스닥, 코스피 과, 저기 관리 종목이 코스피는 현재 삼십 개, 코스닥은 팔십 개가 있어요. 이 종목들 내년에, 내년에 골로 갑니다. 거의 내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가 상폐예요. 빨리 뭐 기업 재무구조 개편이라든지 뭐 투자자를 유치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내년에 보고서를 내서 코-, 남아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내년에는 내년 삼월 이십일일 날이 감사의견 제출일이야. 사월 십오일이 감사의견 감사보고서 제출 마감일이야. 삼월 이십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어? 상폐 시즌이야. 어떤 놈은 거기서도 주가 조작을 해. 감사의견 회계사무실에서 액시온 그룹이라고 있어요. 회계사무실에서 감사 대표 회계사 감사의견 적정 받아놓고 사월 십일까지 감사보고서를 안 내. 호주머니에다 넣어놓고 내기만 하면 되는데 안 내. 일부러 안 내. 안 내고 주가를 조작시켜. 그러고서 감-, 저녁 다섯 시 사십 분에 감사보고서 냈다. 공시 딱 내놓고 다음날 점상 보내. 우리나라가 금융사범들이 너무나 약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주가 조작을 엄단하겠다. 일벌백계 하겠다. 응? 원스트라이크 아웃을 시켜버리겠다. 정부에서는 당연히 그 말을 해야지. 안 그래? 그런데 아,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전관예우 같은 거 있잖아요. 주가 조작을 해서 삼백억, 오백억 헤쳐먹고 나가가지고, 응? 추, 뭐 변호사 김앤장, 무슨 고등법원장, 응?
추징금 없이.
응? 받아가지고 변호사비 김앤장에다 오십억 주고, 응? 뭐요? 전관예우 혜택 받고 추징금 삼십억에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이, 삼 년. 그 다음에 국민 감정이 안 좋으니까 현, 그 법정 구속 일 년, 좀 있다가 한 육 개월 있다가 보석금 삼십억, 오십억 내고 어느 순간에 골프 치고 있어. 우리가 그거 알아요? 그런데 나는 그랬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의 세력이, 세력이 주가 조작을, 다 주가 조작이야. 다 주가 조작인데 여실히 드러나는 거. 아니면 말고 안 걸리면 로맨스고 걸리면 불륜이고. 응?
그런데 이 세력이 강남에 빌, 엊그제 누가 왔었어요. 여기 자기가 주가 조작을 해서 팔십억을 받았대. 뭐 그건 내가 검찰에서 오면 내가 말하기가 좀 그러니까. 주가 조작을 오래전에 했대. 몇 년, 한 십 년 넘었나 봐. 명동에 가면 일 실, 이 실, 삼 실, 사 실 빌딩 자체가 그렇대. 저쪽은 뭐, 저쪽은 뭐, 저쪽은 뭐. 걔들은 돈을 모으는 애, 그림을 그리는 애, 화가, 뭐 이런 거 자기 나름대로 용어가 있더만. 그런 사람 내가 몇 명 만나봤어요. 미국에서도 전화 와. 왜 전화했니? 미국에서 어쩌라고? 자기가 내 유튜브를 보니까 사, 사장님이 차트는 내가 볼 때 사장님은 주가 조작을 해도 버금가지 않는 정말 차트만, 차트의 그 세력의 의도를 읽어내는 건 사장님이 최고입니다. 나 그 전화 받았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너 한국 언제 오냐? 저 지금 주가 조작하자고 해서 지명수배 당해서 미국으로 도망왔어요. 그게 한 삼, 사 년 돼요. 한국 들어오면 천안에 한번 와라. 뭐 그런 얘기도 해본 적도 있고. 자, 그러지. 자, 여기, 어, 여기 거래 정지 종목 한번 봅시다. 거래 정지 눌러봐. 여기 보면 코스피 중에 거래 정지된 게 쭉 내려봐. 하나씩 삼십 개야. 코스닥 눌러봐. 쭉 내려봐. 거래 정지된 게 관심 종목 거래 정지, 거래 정지야 이거는. 응? 관심 종목이 아니고. 응? 이렇게 해서 한 육십 개 되죠? 이 뭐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거 뭐 거래 정지된 게, 응? 뭐야 이거? 아, 이천오 년 시월 이일 날? 응? 이런 것들. 더 테크놀로지 이천구월 구일 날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거래를 정지시켰다 이런 뜻이겠죠? 스타코링크 이천이 년 구월 이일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거래를 정지시켰다. 이런 거 한 번씩 봐줄 필요가 있어. 저런 걸 함부로 건들면 안 돼. 그러면 응? 여기 한번 눌러봐. 여기 삼 번 눌러봐. 이거 셀루메드 한번 눌러봐. 관자 붙었지 여기? 이 관리 종목이란 뜻이에요. 셀루메드가 상한가 나오고 점상이 두 번 갔어. 관리 종목이야. 야, 여기 주봉 눌러봐. 월봉 눌러봐.
응? 월봉 최저점이야. 연봉 눌러봐. 그러면 이게 이천이 년에 이십삼 년 된 회사인데 여기 얼마예요? 칠십육만 원짜리가 지금 얼마예요? 오백 원. 천 배 떨어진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주봉 한번 눌러봐. 흔적도 없어. 이제서 이게 기가 막힌 차트야. 요거, 요거, 일봉 눌러. 이거 주가, <clears throat> 이거 주가 조작 차트입니다. 여기서 쭉 드래그. 이게 주가 조작, 여기서 주가 조작을, 이게 뭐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폭락시킨 거야. 여기서 통정거래가 이루어진 거야. 내가 팔을 테니까 네가 받아. 어디서 받아? 전국에서 받아. 부산, 광주, 속초, 응? 이런 데서 대전, 전주 막 사람이 흩어져. 그리고 얘들은 뭐 한다? 핸드폰을 다 뺐는데. 그리고 합숙이래. 거기서 다 음식 배달시켜 먹고 나오질 못한대. 끝날 때까지. 응? 뭐 엄청나게 비밀이 필요하겠죠? 완전히 안기부 첩보 영화 같겠지? 누설되면 한 방에 끝나는 거니까. 여기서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매집을 한 거예요. 여기서 통정거래 매집, 매집, 매집. 여기서 작전을 딱 마무리 졌어. 매집. 그러고 아무도 따라오지 마. 점상, 점상. 아무도 따라오지 마. 이거 주가 조작입니다. 확실히 뭐 할 것 같아. 근데 지금 여러분 영역은 아니야. 나 이거 지켜보고 다음 주에 뭐 요번 주는 내일 모레니까, 응? 다음 주에 꼭 오시고 이번 주는 바쁘면 안 오셔도 되고 왔으니까. 응? 매력 있지? 그럼 이거를 이거를 나는 월봉을 보니까 완전히 지금 여자리도 바닥이야. 파리가 파리가 장판에 앉았는데 파리채를 한 대 맞아서 바, 파리가 딱 쫙 뻗은 거야. 무조건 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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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기서 돈 떼돈 벌 것 같아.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했을 때는 세력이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나와야 되는 거야. 어디서 나옵니까? 저 혼자 팔고 나와? 개미를 끌어들여야 될 거 아니야.
그 끌어들이는 작업. 그때 우리는 들어가고, 그때 끌어들여서 정 털고 뭐 끌어, 여기서 가지고 있는 놈이 있을 거예요. 지네끼리 통정거래, 지네끼리 물량, 응? 물량 배치, 다른 떠넘기기, 응? 주가 조작 안 걸리려면 해야지 뭐. 나는 요거 먹고 빠졌어. 이게 무슨 주가 조작이야. 여기서 샀는데 나는, 나는 우연치 않게 여기서 샀을 뿐이야. 변명이 되죠? 쫙 빠져. 그리고 딴 놈이 딱 들어와. 얘들이 팔고 같은 패지, 같은 패. 내가 볼 땐 같은 패야. 하, 이거 금감원에 스카웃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응? 그림이 그려지지, 그지?
네.
응?
주가 조작단에서 스카우트 같은.
아, 내가 할 거야. 아니, 나는 주가 조작은 안 하는데 나는 내가 영화 찍을게. 응? 탄탄한 대본으로 정말 씨, 우리나라 개미들의 생각을 확 이끌어 줄게. 응? 셀루메드 정말 멋있어. 나는 하루 종일 이, 이 화면만 쳐다보고 있어도 즐겁다. 자, 영화보다 더 재밌어. 아바타보다 더 재밌어. 내가 제일 재밌게 보았던 영화가 군대에서 제대 나왔는데, 휴가 나왔는데 친구들 다 대학 다니고 혼자 황비홍을 봤어요. 황비홍. 그 다음에 그때 인디애나 존스, 응? 해리슨 포드, 인디애나 존스. 인디애나 존스를 얼마나 재밌게 봤는데 하여튼 액션 좋아합니다. 응? 자, 여러분, 여기 천안이에요. 강의 참석하시고 정말 종목 여러분이 한 종목만 받아가도 대박이 납니다. 왜 왔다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한번 김국진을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 어떻게 저 사람을 뭔가 여러분이 맞춰갈 것인지 한번 재편해 보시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왔던 분들 빨리 한번 다시 한번 와봐. 그러고 길게 가, 길게 가야 돼. 이거 뭐 정말 주식 어려워. 응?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여기 천안에 다시 오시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포트 다시 짜고 계획 다시 잡아서 저도 정말 이렇게 자꾸 스텝이 엉키고, 응? 이렇게 여러분이 손실 났다는 얘기 전화 받으면 나도 가슴이 아프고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자, 여기 천안이고요. 전화 주시고 이 책 주문하시면 제가 뭐 좋은 종목 하나 찍어 드릴게요. 전화 주세요. 찍어달라고 얘기해요. 사, 책 사시고 종목, 좋은 종목 하나 찍어달라고 그래. 그럼 내가 확실히 내가 산 거 알려줄게. 감사합니다.